자, 이번에는 아홉 번째 주제, 도형의 방정식 3의 아홉 번째 주제입니다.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방정식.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어떤 걸 배웠었냐면 이런 거 배웠었잖아. 예를 들면 x 더하기 y 더하기 1이라는 직선이 있고 또 2x 마이너스 y는 3이라는 직선이 있는데 이 두 직선, 물론 는 0이 있어. 이렇게 직선이 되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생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식이 몇 개나 있을까? 무수히 많겠지. 당연하지. 어떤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이런 직선은 한도 끝도 없이 많겠지. 그지? 하지만 한도 끝도 없이 많다 해서 못 구하는 게 아니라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교점을 지나는 무수히 많은 직선을 표현하는 식이 필요하다 이거지. 그게 어떻게 됐었던 거냐면 이 앞에다가 뭐 K를 붙여서 이렇게 표현하게 되면 이 K에 관한 항등식이 된, 자, 봐보세요. K에 상관없이 닥치고 이걸 0을 어떻게 만들면 될까? K에 관한 항등식을 A, B라고 할게. K에 관한 항등식이니까 얘가 0이고 얘가 0이면 임의 K에 대하여 항상 성립하는 식이 되겠지. 자, 그럼 내가 여기다 K를 붙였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직선인 거 맞죠? 오케이, 직선 맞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금방 말했듯이 얘를 A, 얘를 B라고 하면 얘는 0, 얘는 0이 되는 XY, 공통된 XY 값이 있다고 봅시다. 다시 이 XY에다가 어떤 점 PQ를 갖다가 대입했더니만 너도 0이 나오고 너도 0이 나왔다고 봅시다. 그 말을 해석해보면 뭐야? 이렇게 생긴 게 이렇게 생긴 직선에 무수히 많은 점들이 있는데 PQ를 대입했다면 PQ가 얘를 지나고 있다는 뜻인 거고 PQ를 대입했더니만 는 0이 나왔다면 이 아이도 PQ를 지나고 있다는 뜻인 거니까 아하, 이 두 직선 는 0, 는 0이라고 하는 이 두 직선의 교점이 PQ라고 해석이 되는 거고, 이해되셨죠? 그러면 얘는 직선인데 이 두 직선은 PQ를 대입했을 때 0이 나오므로 A, B는 0, 0이 나오므로 결론적으로 K와 상관없이 등식이 성립해버리니까 이런 느낌이네. 아, 직선인가요? Yes. 이해됐고 X랑 Y에 P, Q를 대입했더니만 등식이 성립하나요? Yes. 등식이 성립하나요? Yes. 그러면 봐봐라. 직선이면서 P, Q가 뭐였지? 얘와 얘의 교점이었잖아. 는 0, 는 0인인데 둘 다 만족하는 녀석이니까. 결론은 직선인데 P, Q를 지나는 직선, 무수히 많은 직선을 다 말하는 거지. 왜? K가 안 정해졌으니까 무수히 많다는 거지. 이해되셨죠? 물론 이 녀석이 한계가 있다는 거 아시죠? 즉 K에다 0을 넣으면 분명히 무수히 많은 직선 중에는 이런 직선도 있겠지만 무슨 직선도 있냐면 이런 직선도 있어야 되는 거잖아. 왜? P, Q를 지나는 직선 이런 것도 있어야 되니까. 즉, 이 아이를 표현하고 싶다면 이 식 가지고는 안 되죠. 왜죠? K에다 뭘 집어넣어봐.
이 전체식을 2x-y 더하기 3은 0으로 만들 수 있냐고. 못 만들잖아. 그러니까 한계가 있음. 어떤 건 표현할 수 없다? 이 상태에서 2x-y 더하기 3은 0이란 직선을 절대 표현할 수 없으니 이걸 항상 사용할 때 조심해야 될 건 교점을 지나는 직선 중에 얘는 빼고 다 표현할 수 있다는 거. 즉 얘는 별도로 확인해야 된다는 거. 이해되셨죠? 사실 이게 답니다. 이게 복습인 거고요. 복습이자 이게 다야. 지금 이번에는 뭐냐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방정식인데 생각해봐라. 원이 여기 까만색 두 개 원이 이렇게 있었어. 그럼 얘의 교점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얘를 지나는 원은 한 개겠니? 아니지. 자, 엄청 큰 원도 있어요. 이렇게. 이해됨? 좀 그림은 그지 같지만 또 이렇게도 있을 수 있지. 즉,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은 무수히 많군요. 그러니까 얘는 0까지 붙이면 원의 방정식이 되는 거고 얘는 0까지 붙이면 원의 방정식이 되는데 자연스럽게 여기에 얘를 P, Q라고 하고 얘를 R, S라고 했을 때, 오케이? P, Q라고 하면 그러면 생각해봐라. 이 P, Q는 두 까만 원에 동시에 들어가는 거니까 여기다 대입시키고 여기다 대입시키면 는 0, 는 0으로 등식이 성립하겠지. 근데 K에 상관없이 닥치고 성립하겠지. 이해됨? 그 말은 결론적으로 말하면 너는 원의 방정식이라는 건 동의됐을 거고 왜? X제곱 더하기 y제곱 랄랄라 얘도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랄랄라에다 k를 곱한 거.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런 느낌이네. 아, 1 더하기 k의 x제곱 더하기 1 더하기 k의 y제곱의 랄랄라는 0이 나오니까 이 식 정리하면 닥치고 뭐가 나오는 거야? 원방 나올 거 아니야. 어허. 얘는 원의 방정식인데 이 i를 대입했더니만 k와 상관없이 성립한다는 뜻은 뭔진 모르지만 k를 모르니까 원이 누군진 모르지만 p, q를 지난다는 의미, 또 r, s도 대입시켜봤더니만 지난다는 의미. 이해되셨죠? 단 왜 k는 마이너스 1이 아니라고 했을까요? 그쵸. 만약에 k가 마이너스 1이 되는 순간 이 i가 원의 방정식이 아니지. 왜 아닐까요? X제곱 더하기 y제곱 랄랄라와 여기도 x제곱 더하기 y제곱 랄랄라에 마이너스 1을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랄랄라가 있으니까 쏴 쏴 쏴 쏴 날라갔으니 이 녀석은 뭐가 되는 거야? 직선이 되겠지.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된다? 그렇죠. K가 마이너스 1이 아닐 때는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이 되겠지만 k가 마이너스 1일 때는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이렇게 생긴 직선이 되겠죠. 이해되셨나요? 그리고 아래에 있는 내용은 그 내용입니다. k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한 그 상황을 말합니다. 이해되셨죠? 네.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찾으려면 상당히 원래는 귀찮은 작업인 거야. 원칙적으로는 생각해봐라. 얘랑 얘랑 교점 찾아야 되잖아.
맞지? 교점 찾고 또 뭐 해야 되는 거야? 심지어 교점을 직선 만들어야 돼요. 짜증나지요. 이해되셨나요? 하지만 우리가 이런 거 풀 때도 논증기하를 쓰면 아주 쉽다고 선생님이 설명했었습니다. 뭐가 쉬운 건데요? 이 아이를 구하고 싶다면 어떤 게 더 편하다 그랬더라? 어떤 게 더 편하다 그랬더라? 예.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우리가 한번 해보자. 자, 이게 현재 상태에서는 이게 직각이라는 사실은 알고 있는 거고, 그죠? 예, 그러면 요렇게 그림은 좀 거시기 하지만 요렇게 되면 이게 직각, 아휴, 쏘리, 그림이 좀 거시기 하지만 이해해 주세요. 이렇게 생긴 요 직각삼각형인 거잖아. 그지? 그러면 뭐가 성립한다고 했지? 아하, 얘 제곱은 얘 곱하기 얘. 이해되셨나요? 그럼 얘를 구하고 싶다면 우리는 사실은 뭐만 구하면 되는 거였었냐면 요 녀석, 요 두 원을 연결하는, 요 두 원을 연결하는, 요 두 원을 연결하는 요 녀석의 기울기를 이미 알고 있을 거 아니야. 두 원의 중심을 연결하는 녀석이니까. 그럼 얘 기울기도 알았다는 소리네. 그럼 선생님 한 점만 알려주세요 라고 말하면 되는 건데, 한 점은 누굴 찾으면 될까요? 네, 요 점을 찾으면 되겠네요. 요 점은 어떻게 찾을까요? 그쵸? 금방 뭐라고 말했니? 선생님이? 뭐 사실 얘 제곱은 얘 곱하기 얘 이런 식으로 해서 찾으면 된다라는 거에 동의되시는 거죠? 네. 오케이? 그 녀석을 이용해서 뭐 요 점을 추적할 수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러면 어쨌든 얘 뭐야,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에 대해서는 금방 설명한 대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예제를 하나 풀어보겠습니다. 예제는 두 원이 이렇게 나와 있네. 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라 그랬으니까 당연히 자연스럽게 어떤 표식을 쓸까요? 그쵸? 이왕이면 K를 여기다 붙이지 말고 여기다 붙이는 게 좋겠죠? 그쵸? 그 정도 센스는 있어야지. 간단한 식에다 K 붙이는 게 좋겠지. 그러면 K에다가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4 맞지? 더하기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4y 더하기 4 이렇게 요거는 0 이렇게 되는 순간 뭐라고? 너와 너의 교점을 지나는 k가 마이너스 1이 아니라면 원의 방정식이 되겠다. 여기까지 오케이입니까? 됐죠? 예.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선생님 k는 어떻게 구해야 할까요? 라고 했는데 이 중에 원 중에 어떤 원을 찾으라는 거야? 얘 접한대.
그럼 두 가지 생각을 할 수 있겠네. 얘 접한다 했으니까 x 더하기 y는 4. 그래서 다양한 전략을 알고 있어요. 접한다는 말은 교점이 한 개라고 말해도 되겠지? 어떤 얘를 원을 의미하는데 어떤 직선이 이렇게 있으니까 한 점에서 만난다. 됐음? 그러면 이 상태에서 알다시피 점직거를 써도 되겠지. 점직거. 맞음? 예. 근데 점직거를 쓰려면 무엇이 필요한가 봤더니만 된장 원의 반지름이 필요하잖아. 원의 중심도 필요하잖아. 맞지? 아, 짜증나네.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풀어도 되는데 K가 들어가는 바람에 반지름에도 K가 들어있고 중심에도 K가 들어있어서 재수없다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전략을 쓰겠습니다. 원초적으로 돌아가서 너와 너의 연립방정식을 세웠을 때, 그죠? 동의되시는 거죠? 그럼 이때 얘를 y를 x로 다 바꿔치기 하면 x에 관한 2차 방정식이 되겠지. 대입법을 쓰는 거야. 그럼 x에 관한 2차 방정식인데 k가 포함된 어떤 식이 되겠지, 그지? 그럼 얘가 무슨 근을 가져야 돼? 중근을 가져야 되는 거죠. 왜? 접한다 그랬잖아. 그죠? x의 적당한 값이 하나밖에 없어야 된다는 뜻인 거잖아. 교점의 x값이. 그럼 이 상태에서 판별식을 때려서 k 판별식이 0이다로 k의 비밀을 밝혀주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은 두 가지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즉석에서 뭘 구한다? 판별식을 때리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이 녀석과 이 녀석의 거리 구하는 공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요건 뭐 크게 이론이 많은 건 아니니까 동의되셨죠? 오케이.